조계종 포교사단 경남지역단 중부총괄팀이 지난 주말 창원시 마하연법당에서 포교전진대회를 갖고 전법과 수행에 매진할 것을 서원했습니다. 전진대회는 개회선언, 삼귀의, 반야심경을 시작으로 공적 포상자 상장 수여, 중부총괄팀 활동보고, 총괄팀 내 활동팀별 각오를 듣는 시간 등으로 진행됐습니다. 참가자들은 단계적 일상회복에 따른 포교 활성화와 신축년 동안거 결제에 따른 재가 안거 수행 방안 등을 모색했습니다.
수행이 곧 포교, 포교가 곧 수행이라는 그런 피치하에 여러분들이 그동안 활동 못했지만은 각자 나름대로의 열심히 수행 정진했으리라고 믿고 싶습니다. 참석하신 모든 분들에게 불교성전이라는 조계종에서 만든 굉장히 심혈을 기울여서 오랫동안 연구한 끝에 만든 거거든요. 그래서 그거를 한 부씩 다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